저는 남편과 이혼을 결심하고 통보한 상태이고 남편은 이게 이혼할 문제냐 하고 있습니다. 서로의 입장 차이가 커서 아니라는 걸 알면서도 이런 결심을 한 제가 이상한 건지 궁금한 마음에 글을 써봅니다. 우선 저희는 결혼한 지 3년차 부부로 아직 아이는 없습니다. 남편과 2년 연애하고 결혼한 거라 어느 정도는 안다고 생각했는데 이런 생각한 제가 멍청했었네요. 저희는 진짜 싹 다 반반 결혼했고 서로가 번 돈은 건드리지 말자 해서 생활비 통장을 사용 중입니다. 나중에 아이 생활비며 교육비로 들어갈 용도로 통장을 하나 더 만들어 돈을 계속 넣고 있고요. 생활비는 매달 쓰는 돈이 좀 달라서 넉넉하게 넣고 있고 아이 통장에는 둘이 3년 모아 1억이 조금 넘게 들어가 있습니다. 남편의 유일한 취미가 게임인데 혼자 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랑 다 같이 하는 게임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게임하는 사람을 너무 싫어해서 사귀고 난 후 처음 게임한다는 걸 알게 되었을 때 계속 만나야 하나 고민했었습니다. 근데 저와 만날 때 크게 문제가 없어 보였기에 고민 끝에 그냥 그대로 만나게 되었죠. 대신 결혼을 한다면 같이 사는데 하루 종일 게임만 하고 있는 걸 보고 살 자신이 없다 했고 결혼하기 전 본격적으로 게임 시간을 어느 정도로 할지 정하자 했습니다. 제가 얘기한 조건은 이거였습니다. 취미생활은 존중해주겠다. 근데 이제 결혼을 하면 같이 살아야 하니 6시에 퇴근해서 밥 먹고 같이 청소하고 어느 정도 얘기 좀 하자. 그 뒤에는 게임을 하든 뭐라든 신경 안 쓰겠다. 정확하진 않지만 대충 이런 식으로 얘기했고 시간을 맞춰보니 그렇게 하면 대략 9시 반에서 10시 정도 되는 것 같았습니다. 제 말에 남편도 알겠다 했고 주말에는 같이 시간을 좀 보내고 집에 있던가 쉬는 날에는 마음대로 하라고 했었네요. 결혼하고 초반에는 이 약속을 잘 지키는 것 같았는데 문제는 어느 순간부터 집에 들어오자마자 컴퓨터를 켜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냥 자동 사냥하는 거라 컴퓨터만 켜두면 된다고 하는데 중간중간 누가 쳐들어오거나 위험하면 게임하러 가서 15분에서 20분 정도 하다가 나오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어느 순간부터 혼자 밥을 차리게 되었고 밥 먹고 나면 급하다고 들어가 게임을 해서 또 혼자 치우고 있었습니다.
주말에도 가끔 중요한 게임이 있다고 어디 못 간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점점 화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1년 정도 됐을 쯤 화가 나서 약속 하나 안 지키고 이게 뭐야? 그럴 거면 그냥 게임만 하면서 혼자 살지 왜 결혼했어? 나 혼자 밥하고 치우고 주말에도 게임한다고 그러고 있잖아. 이런 식이면 같이 못 살아. 하고 얘기했더니 잘해보겠다며 미안하다 사과하더라고요. 그러고 난 후부터는 눈치를 보긴 하는데 역시나 바뀌는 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냥 포기하고 지내다가 이렇게는 도저히 안 될 것 같아 어제 남편한테 얘기했습니다. 우리 같이 잘 살아보려고 결혼한 거잖아. 근데 요즘 오빠는 진짜 게임만 하고 있어. 집에 오면 기본적으로 밥 먹고 정리하고 청소하고 해야 되는 것들이 있는데 게임하는 사람들이 부른다, 위험하다, 잠시만 봐주고 오겠다 하면서 가버리잖아. 그것도 밥 먹다가 중간에 들어가고 다 먹고 또 들어가고. 그렇게 내가 혼자 다 하고 있잖아. 처음부터 하루 종일 게임만 잡고 있는 사람이랑 결혼하기 싫다고 했는데 오빠가 이런 부분 다 고치고 맞추겠다 얘기해서 결혼했어. 나도 오빠 취미생활을 아예 하지 말라는 건 아니야. 근데 우리의 기본 생활이 먼저 아니야. 난 이제 오빠랑 같이 앉아서 제대로 얘기한 게 언제였는지, 제대로 데이트를 한 게 언제였는지 기억도 안 나. 맨날 얘기하다 들어가고 데이트하다 폰으로 게임 보고. 지금까지 얘기해보고 타일러보고 화도 내보고 이해해보려고도 했어. 이 결혼 생활을 유지하려고 노력했어. 근데 이젠 싫어. 애가 생기면 달라질 거라는 거 못 믿어. 결혼하면 달라진다고 했던 사람이 이런데 이 상태로 애를 어떻게 낳아? 그러니 그냥 애 없을 때 헤어지자. 그랬더니 남편이 자기도 나름대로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답니다. 게임 속의 사람들과 약속이 있고 이벤트 같은 게 뜨는 시간이 계속 저녁에만 있는 것도 아니라네요. 중간중간 계속 뜨는데 본인만 빠지고 늦게 들어가면 눈치를 얼마나 보는지 아냐고 합니다. 그러면서 그래서 뭐 뜨면 빨리 가서 확인만 하고 오잖아. 네 말대로 내가 진짜 게임만 하고 있는 건 아니잖아. 딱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밥을 1시간씩 먹나요? 밥 먹다가 들어가면 기본 15분에서 20분입니다. 그럼 저는 밥 다 먹고 씻고 정리하고 그러고 있어요. 청소를 하다가도 들어가면 또 저 혼자 청소하고 다 하고 나면 슬슬 나옵니다. 근데도 본인이 노력하고 있다네요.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남편의 말이 하나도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물론 제가 이해 못해주는 부분이 있을 순 있겠죠. 원래 게임하는 것 자체를 싫어했으니까요. 남편은 저한테 게임을 해본 적이 없으니 이해를 못한다 하는데 제가 말하는 건 정말 기본적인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제 말을 이해 못하더라고요. 결국 서로의 말이 통하지 않으니 큰 소리가 오가며 대판 싸우게 되었고 화만 내다 이혼하자 하고 방으로 들어가면서 대화가 끝이 났습니다. 저는 진짜 이혼할 겁니다. 이 생활을 이어나가야 되는 이유를 모르겠어요. 지금도 저러는데 아이라도 낳게 되면 어떨지 상상만 해도 끔찍합니다. 그래서 오늘 반차를 쓰고 짐을 챙겨 제 작업실에 두고 혼자 잠시 여행을 다녀오려고 공항에 가고 있네요. 잘한 선택이겠죠. 댓글입니다. 첫 번째, 현명하고 깔끔하게 금전적인 부분 잘 정리하고 이혼하세요. 저도 게임 좋아해서 주변에 게임하는 친구들이 많았고 심지어 관련 학과를 전공도 했습니다. 근데 결혼 후엔 어떻냐고요? 짬 있을 때 잠깐씩 관전 모드만 하고 있네요. 주변 지인들 남녀 구분 없이 가정이 있는 사람들은 거의 비슷하고요. 게임 때문에 이혼 위기까지 간 정도라면 중독인데 쓰니 남편 같은 사람은 자기랑 똑같은 사람을 만나든 혼자 살든 해야 합니다. 두 번째, 저도 게임하는 사람이지만 시간 맞춰 단체로 하는 거 그것 때문에 약속을 어긴다. 이건 말 같지도 않은 개소리입니다. 그냥 게임 중독일 뿐이에요. 게임 같이 하던 남친이랑 단체 레이드 때문에 싸우기도 많이 싸우고 헤어지기도 해봤는데 결국 게임 그만두고 사이좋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결론은 게임을 때려칠 거 아니면 이혼이 답입니다.
세 번째, 게임 안 하는 저로서는 정말 이해가 안 가네요. 취미는 존중하지만 결혼은 현실입니다. 현실에선 꼴찌 남편인데 공상, 허상 공간에서 1등하면 뭐 하겠어요. 저 정도면 심각한 수준인데 연애할 때 대충 어떤지 눈치 못 챘나요? 게임 중독자한테는 처자식이나 부모 형제보다 게임이 1순위라 저거 못 말립니다. 아마 이혼한 날에도 질질 짜고 집에 돌아와서는 컴퓨터 켜고 또 열심히 게임할걸요. 네 번째, 결혼해서 달라지지 않은 사람은 결혼해서는 안 되는 사람입니다. 게임이요. 너무 좋죠. 근데 더 소중한 게 생겼잖아요. 그럼 달라져야죠. 이벤트 안 하거나 늦는 게 랭킹 좀 떨어지는 수준이지 게임을 못할 정도는 아닙니다. 게임 친구들이요. 와이프와의 관계를 헤쳐가면서 그 사람들이랑 꼭 해야 되나요? 그냥 다 집어치우고 밥 먹다 뛰어갈 정도면 중독입니다. 저희 부부는 게임하다 만나서 결혼하고 나서 같이 했었는데 아이 낳고 둘 다 접었습니다. 근데 배우자가 게임 안 하는데 저러는 거라면 이혼 당할만 하다 생각되네요. 아이 낳고도 저러는 애들도 있으니 잘하셨다 생각됩니다. 다섯 번째, 약속을 어겨놓고 애가 없을 때 헤어지잔 말에 충격받아 싹싹 비는 게 아니라 자기도 노력을 하는 거라는 적반하장 인간성이면 헤어지는 게 맞습니다. 저도 결혼했고 이혼이 쉬운 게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인생은 길다는 말이 더 와닿더라고요. 얼른 이혼하세요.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